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드론 실기 시험 레전드 드론을 함께하는 신덕식입니다. 네, 여러분 이제 이 c007c 유튜브 상으로는 실기와 또는 구술 시험이 다 끝나도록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교재는 시중에서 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다음부터 연재되는 기출문제, 또 실전문제, 또 문제은행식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찾아다니면 어렵겠지만 아주 정갈맞게, 아주 맛깔스럽게 여러분 평생을 영어 가르쳐온 제가 아주 맛있게 여러분에게 문제를 하나하나 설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비행기 조종기 조작. 자, 여러분 이 형을 잘 보세요. 손에 좀 익숙해지겠죠? 자, 측풍 위치로 이동 시 조종기 조작. 측풍 접근 시 조종기 조작. 자, 보입니까? 이것도 하나의 팁이죠. 자, 7시 30분, 4시 30분. 자, 기체 방향과 이동 방향. 기체는 이쪽 방향인데 이동은 이쪽으로 가죠. 왜냐면 바람이 부니까 쭉 밀려가 내려가는 거죠. 네. 자, 이제 조금 보이시죠? 이렇게 가는데, 자, 측풍 위치로 이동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여기서 이제 바람이 불면은 여기서 돌아와야 된다는 거죠. 됐죠? 자, 조종기 조작은 측풍 위치로 이동 시 조종기 조작. 이렇게 가야 되니까.
척풍 이제 접근했어요. 그러면 떠내려가는 거죠. 쉽게 말하면. 떠내려가니까 돌려보면은 정확하게 와 있죠. 그래서 우로 돌려보는 것도 하나의 아이디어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